목요일 밤 찾아가는 법률 상담소 의뢰인 K.
네, 안 올 것 같은 11월이 이제 왔습니다.
왔어요.
아, 이제 날씨가요, 초겨울이라고 할 만큼 쌀쌀해졌는데 이렇게 쌀쌀해질수록 주변에 어려운 분들을 많이 돌아봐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어려운 이웃들을 보듬을 수 있는 그런 따뜻한 손길 꼭 필요할 때입니다.
네.
저 같은 사람 있잖아요. 어려운 이웃들, 커플 있는 사람이 저 좀 해주고 그러면 안 돼요.
해결 못할 고민. 언제까지 언제 해결할 수 있을까?
네?
네.
그리고 집에 들어가면은 더 외롭고.
아니, 왜 분위기를 슬프게 가져가야 나 그냥, 아, 좀 괜찮아요.
네.
예.
진짜요?
이렇게 날씨가 쌀쌀해지고 이럴 때 가슴까지 시린 분들 많이 계실 텐데 그런 어려운 분들의 이야기를 듣고 마음을 나누는 시간이 저희 의뢰인 K죠.
네. 네.
오늘도 그런 의뢰인 분들을 만나볼 텐데요. 첫 번째로 만나볼 의뢰인은요. 잘못된 성형수술로 피해를 보신 분이라고 함께 만나보시죠.
네.
요즘은 좀 더 예뻐지고 싶어서 혹은 자신감을 갖고 싶어서 성형수술도 많이 하시잖아요.
네.
근데 그만큼 부작용도 많이 커지고 있다는 얘기를 들었는데 가슴 같은 경우에는 여성으로서 굉장히 예민한 부분이기도 하고요.
그러니까요. 네.
근데 이런 경우에는 좀 손해배상을 받을 수 있지 않을까요?
그러니까요.
부작용인데.
따라서 재수술 비용뿐만 아니라
오, 근데 의뢰인 같은 경우.
아.
네.
때문에 이 부분에서는 크게
지난주에 배웠잖아요. 의료사고 수술, 소멸시효 사실 안 순간부터 3년 이내에 소송을 걸어야 되는데.
소멸시효. 상담을 직접
네네.
네.
해주셨던데 앞으로 이 사건이 어떻게 해결이 될까요?
네. 해서 병원을 상대로 해서.
그럼요.
있었잖아요. 예, 예.
예. 그 중에 한 명 의사가 이렇게 부르더니
그걸 다행이라 그래야 돼요. 어떻게, 뭐라 그래야 돼요. 그러면 어떻게.
그렇게까지.
이야.
그러니까
성격부터 고쳐주세요. 왜 또 뭐요, 뭐요, 이러는.
난 무서워.
예, 예. 예, 예.
내 생각만큼 예뻐지지 않았다. 뭐 나는
그러면은 아까 제가 말씀했듯이 자기
예.
안타까운데, 아, 그분 시술할 때 왜 같이 안 하셨어요?
네.
본인 걱정이나 하세요. 결혼하고 애들도 다 있는데 다시 얘기.
왜 또 거기에 그런 얘기가 나와요? 지금. 죄죠. 예, 저런 남자 만난 게 죄예요. 예. 아유, 드디어 당하는 날이 오네요. 성범 씨.
따져보자. 법적으로.
아, 근데 물화돼 있었던 게 아니라 이거 이미지 캐스팅 한 거보다 굉장히 그렇게
네. 준다 그래도 여자들이 아무도 안 오는 사람들도 있는데.
그렇죠.
얼마면 되니? 얼마면 되니?
진짜 못되지 않았어요?
괜찮아요.
나 진짜 결혼을 했어. 여자가 때려봤자 얼마나 맞아, 뭐 얼마나
맞긴
맞아.
때려.
또 있었고 또 돈을 갚을 능력도 있으니까 안.
그럼요. 그게 중요한 거예요.
제 눈빛에서 레이저 안 보이나요? 전 확실히 오늘 강성범 씨 100번 잘못했습니다.
야.
네.
무조건 잘못했죠?
그럼요.
그러니까요.
아니, 그리고 아니 잠깐 바로 네, 저도 꼴값에 한 표 던지겠습니다, 진짜.
그러니까.
말이 할 거 없고요. 여기 방청객 20분, 그 어머니들 앉아 계시고 여기 모든 여자분들과 박성수 씨까지 다 같은 마음인 거거든요.
네.
저요?
그렇죠.
저도 당연히 영민 씨죠.
네.
영민 씨가 무죄, 여긴 유죄.
이겨야 돼요. 맞아요.
예.
손가락질까지 이렇게 나왔거든요.
예.
바람을 피다니.
자, 우리의 마음과 같을지, 우리의 손을 들어줄지 한번 확인해 보시죠.
그럼요. 네.
우린 채권자예요.
이상해.
절도보다 훨씬 센 거잖아요.
네.
온 거고 때린 거니까 강도죄래요. 야, 이 사회구현, 정의구현.
때렸으니까. 정의구현이요?
야, 이게 웬일입니까?
네.
근데 만약에 이렇게 돼서 많이 때렸어요.
이거 면제?
그럼 남자가 피가 나거나 상처가 났어. 그다음에 합의 안 해주겠다고 그러면은 그 빌려준 돈보다 더 받아낼 수 있겠네요?
오. 형 면제가 안.
특수절도죄로 인정된 판례가 있었습니다. 또 한 가지.
아니, 그러면 돈 못 갚을 때는 이거 물건 가져가도 좋다라고 각서를 써준 거는 언제든지 소용이 없는 거죠.
이야, 이거 돈 꾼 사람 빚쟁이들만 발 뻗고 자고 빌려준 사람은 맨.
그래서 억울하시겠지만 만약에 내가
아니, 이거 아까 차 그냥 가져오면요 운전면허도 취소된대요. 그러니까 이게 내가 사준 차라고 해도 마음대로 가져오면 안 된다는 거죠. 이게 점점 안 때리고 싶으세요? 그러면 주변에 친한 사람이 없으면 돼요. 저처럼 빌려줄 사람이 없으면. 네, 그래서 안 만듭니다. 그래서 친한 사람도 없고 돈 꿔달라는 사람도 없어요.
조금 외롭다.
성시하게 망한 집안이 있잖아요. 그럴 때 그런 거 저도 예전에 경험이 있지만 사업하셨던 아버지를 둬가지고 친척한테 돈 빌려달라고 그러잖아요.
네네.
그때는 사실은 그래요. 같이 망해. 네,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아, 역시. 그때 아버님을 도와주셨어요, 친척분들이?
맞습니다.
아니요, 그냥 거리에 나앉았었죠. 열심히 살아가지고, 예, 예.
오기도 생기고 교훈 얻어서 친구 안
좋은 교훈을, 그럼요.
그러게요.
망하면 친척도 없고 친구도 없다.
사귀는 걸로.
나도 없다.
자, 이번에 만나볼 사건도요. 돈 문제에 관한 겁니다. 가까운 사이일수록 돈 문제가 얽히면 항상 피곤해지는데 어떤 사건인지 함께 만나보시죠.
네. 사기 사건이 정말 많습니다.
네.
이번에는 VIP 백화점 카드로 어떻게 그 생각을 했을까요?
네.
아이디어도 좋네요, 정말.
저희 집사람.
네.
MVP요. MVP.
MVP는 무슨
MVP.
예, 영어가 좀 약해요.
전기를 해요?
아니 근데 말이 나왔으니까 두 분도 연예인이신데 VIP 대접받지 않나요?
네.
어디 가면? 근데 정말 VIP라는 게 네, very important person, 그래서 진짜
네.
네.
중요한 사람이란 뜻이잖아요.
왜 빨리 말을 해요?
<laughs> 더듬어서 very important person?
아, very important person이.
예, 이런 건데 아니 정말 누가 대접받기 싫어하겠어요.
네, 예. 예, 발음 좋네. 네.
아니 저라도 속겠는데요.
맞아요.
대접해주죠. 뭐 명품이나 화장품
해주죠. 오.
싸게 줄 수 있죠.
35% 늘 이렇게 세일해주죠. 아니 저라도 정말 속을 것 같아요.
저도요.
자, 제요. 3년 동안 돈만 하고 얘기하고 술 많이 사주고 뭐 이것.
이분도 지금 피해액이 83억이 점점 늘어나서 83억이 됐다는데.
네.
네. 근데 지금 보니까 피해액이 상당히 크잖아요.
뭐가 좋아, 남편만 좋지. 예, 저는 다른 것보다 이 우리 서민들을 대상으로 한 이 범죄 있잖아요.
네.
이게 처벌이 클 수밖에 없습니다. 저희 프로에서 이 사건 어떻게 해결해 나가시는지 계속해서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이 밖에도 뭐 법률적으로 고민되거나 늘 어려움 겪는 분들 저희 함께 고민해 보겠습니다.
네, 저희는 다음 주에도 힘이 되는 범죄 정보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
네.
여러분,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